오늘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당대표 후보가 국민의힘 의원 사십오 명 제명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개딸들에게 사랑받지 못해 연거푸 정청래 후보에게 대패하더니 강성 이미지로 마지막 승부를 거는 것 같습니다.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 무엇이든 하겠다고 하지만 당내 강성 지지층에게 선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야당 말색 다시 할게요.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 무엇이든 한다고 하지만 당내 강성 지지층에게 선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야당 말살 정책을 들고 나온 것은 참으로 한심합니다. 강선우 전 여가부 장관 후보에게 사퇴를 촉구할 때만 하더라도 나름 민심을 살피는 정치인이라고 생각했는데 강 후보의 사퇴 후에 쏟아지는 강성 지지층의 융단 폭격이 두려웠는지 대야투쟁으로 태세 전환하는 모습이 안쓰럽습니다.